자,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마요나카 주초메라는 공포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현재 마요나카 마을에서는 변칙적인 현상과 무시무시한 모습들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영원한 공포의 길을 안전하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켰는데 바로 이렇게 시작했고, 이것도 뭐 다른 팔 번 출구처럼 음, 이상현상 찾는 게임. 네, 여기 보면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십 번 도로까지 가면 되는 게임이라고요. 안에 들어갈 수 없고, 우물. 응? 고양이네? 어, 반가워. 쿠로네코. 음, 인상 쓰고 있는 사람, 아저씨, 뭐 교통 모시기 법, 그리고 미아가 된 친구, 꽃, 이 층 집, 꽃, 쓰레기통, 트럭 앞에 아무도 없고, 빨강색, 그리고 이 뭐라 그러냐 이거, 자판기, 쓰레기통, 이 층 집, 멍멍이, 개 목줄이 있는데 개는 없고, 자전거 두 개, 꼬깔콘 두 개. 그러니까 이상이 있으면 왼쪽으로 가면 되고, 이상 없으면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그게 첫 번째 길 왔고. 자, 이제 이상현상 시작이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인 거지. 음, 반가워. 그대로 꽃, 쓰레기통. 응? 저기 사사사였나 원래? 오케이. 아! 아, 아, 미안해요. 아, 그래, 그래. 아, 어, 깜놀, 아, 깜놀이 있네. 이런 젠장. 아, 깜놀 없는 줄 알았다, 진짜로.
아, 근데 이게 삼십 프레임 밖, 뭐야 이거? 피가 쏟아지네. 아, 내가 삼십 프레임밖에 지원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다. 오케이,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무슨? 응? 뭐지? 뭐 마그마가 있어? 어허허, 쉣. 짬! 딜. 맙소사. 대놓고 나오는 건 생, 생각보다 더 대놓고 나오네. 예. 고양이. 뭐, 뭐, 꽃. 그대로. 먹고. 오! 이게 뭐야, 배경. 배경에 무슨 뭐 해골 같은 걸로 바뀌어있네. 이상현상이 꽤 많은데? 아, 근데 분위기가 너무 어둡네. 뭐야? 어, 바로 빠꾸. 바로 빠꾸. 안 틀리지, 안 틀리지. 벌써 육 번이잖아. 음. 이런 거 틀리면 안 되지. 그래. 꽃. 오케이. 뭐야, 해골꽃으로 바뀌었네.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아니, 이게 뭐 볼 게 없는데? 뭐, 벌써 칠 번이네. 자, 싹 봐주고, 싹 봐주고, 야옹이 그대로, 꽃, 쓰레기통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멍멍이 아까 나왔고. 오, 이번에는 드디어 이상이 없는. 오, 이상이 없어 이번에. 오호, 첫 번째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너무 간단하잖아. 저 뭐야? 음, 우물 안에 누가 있어요? 절대 가까이서 안 보지. 절대로 안 보지. 음, 구 번. 어허, 너무 간단한걸? 야옹이. 그대로. 꽃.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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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상이 없군. 뭐야? 끝이 나버렸네? 에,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뭐 들어가면 되나? 뭐야, 끝났는데? 나 몇 분 했냐, 게임? 설마 여기서 누구 나오는 거 아니지? 어, 아니네. 다행이다. 뭐야, 그 이상현상이 스물네 개나 남은 거야? <laughs> 이런 젠장. <laughs> 아, 빨리 끝낸 게 막 마냥 좋은 건 아니었네. 음. 근데, 근데 그 이, 그 이상현상이 계속 나오는 거야? 아니면 뭐, 뭐야? 뭐, 갈 때마다 계속 나오는 거야? 아니면 안 나오기도 하나? 그러면 시간 너무 끌릴 것 같은데? 아직도 스물네 개 남았잖아. 어? 여기 원래 이렇게 비치는 유리가 아니었는데? 바로 이상현상. 어? 아니었네. 음, 비치는 거였고요. <laughs> 어, 오케이. 어, 영 번은 어차피 그대로 아니야? 어, 아닌가? 화살표가 안 나오네. 뭐야, 이상현상 없는데? 아, 없는 것도 나와? 아, 이러면 시간 너무 끌릴 것 같은데? 누구세요? 에이, 설마. 에? 아! 아, 뭐야. 아, 깜짝이야. 목미. 아! 아, 아, 씨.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아, 씨. 아, 이런 젠장. 아, 씨. 그, 그냥 좀 그 스무스하게 갑시다. 예? 아이고, 참, 진짜. 저 진짜 놀래키는 거 너무 싫어하는 거 아시잖아요. 심장 안 좋거든요, 진짜로.
이상현상 없네 이번에 또. 아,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스물두 개 언제 다 해? 고양이 이상 없고, 귀꽃 이상 없고, 오케이, 멀쩡. 너무 멀쩡. 아니 뭐야, 이상현상 또 나왔잖아. 아, 이런. 내가 생각보다 운이 안 좋은 거일 수도. 아니 항상 첫 번째 단계는 진짜 빨리 깨. <laughs> 나는 이게 그냥 일반 스토리 모드로는. 아니 뭐예요, 또 이상현상 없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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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그냥 사방각 나올 뻔했네. 음. 오케이. 자, 이제 스물한 개 남았지. 이게 뭐야, 피눈물 흘리신다. 음, 저런 거는 어, 이게 살짝 이게 루, 루틴이 생기잖아. 결국 이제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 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봐주고. 없고 없고 없고. 이런 게 있었나? 이런 표지판이 있었나? 없었던 걸로. 아, 아 원래 있었던 걸로. 어, 뭐야, 뭔 소리야. 그네가 혼자 움직이네. 아까 막 그 사다코 아니냐? 그 귀신 이름? 이 사다코 정도만 딱 나왔으면 좋겠다. 응, 그지? 딱 요 정도, 그냥 딱, 딱 요 정도. 어, 뭐야, 씨. 가까이 안 가야지. 히히, 히히히히. 절대 안 가고요, 가까이. 아까 그 미아가 됐던 그 친구인가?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지금 여, 이제 열아홉 개 나왔잖아. <laughs> 너무 많이 남았어. 열여덟 개 남았잖아. 그러면 최소 두 번 정도는 더 깨야 된다는 거잖아. 시간 낭비 너무 심한데요? 어? 아, 이거 시간 낭비가 이렇게 심해, 이렇게 심해버려? 아주 곤란한데.
어어어어 어. 아, 천둥번개였어. 아, 진짜. 아, 이런 걸 그냥 놀래키려고 만든 것들. 어? 그냥 대놓고 놀래키려고 만든 것들. 아주, 어? 이런 걸로 놀라는 거 진짜 아주 짜증이 나거든요. 아, 화가 너무 잔뜩 나거든, 이런 거 진짜로. 아니, 대놓고 놀래키겠다고 저런 거 넣은 거 진짜 너무 짜, 너무 짜증나. 어? 아, 사운드 가지고 진짜. 응? 적당히 하지 그냥. 아니, 이거 하나씩은 계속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응, 못해도 하나씩은 계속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렇게 계속 안 나오는 거 나와버리면 한 세 판 해야 되겠는데? 이게 뭐야? 저 뭐지? 저 웬 빨간색, 아, 누가 나 쳐다보고 있네. 으유, 으유. 착착 보고, 착착 봐주고, 고양이 안 봐주고. 이거 두 개는 나와가지고 이제 안 나오지 않을까? 착 봐주고, 착 봐주고, 쓰레기통 뭐 없고, 뭐 없고. 아, 왜, 왜 안 나오는겨? 곤란한데. 아니, 벌써 또 칠 번이잖아. 아, 내가 게임들 너무 빨리 깨나? 아, 이게 찔끔찔끔 좀 즐길 만한 시간이 필요한 건가? 근데 너무 쉬운 걸 어떻게 해. 또 안, 또 안 나왔잖아. 어? 아니, 개발자들이 게임 너무 쉽게 만든 걸 어떡합니까, 이게. 어? 꽃이 아니라 해골이 있고. 야, 이거 못 깨면 이상할 정도라니까, 이거. 그냥 이거 플레이어들 소리 지를 거 몇 개 넣어주고 이렇게 그냥 착착착착 그냥, 어? 쌈뽕하게 만들면 그냥 되는겨.
세 번째 클리어. 음, 너무. 야, 내가 몇 번 클리어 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멀쩡, 멀쩡. 촥, 멀쩡, 멀쩡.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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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아, 아무것도 없고. 막 집들 막 이렇게 막 다 뚫려 있고 이렇게. 하늘 같은 것도 막 봐야 되나? 어어어. 좀비 있나봐, 저기. 저기 좀비 갇혔다, 이거. 가까이 가면 좀비 나온다. 이게 뭐야? 개구리 두꺼비가 있는데? <laughs> 뭐야? <laughs> 웃는데 막? 어, 얘 불 켜졌다, 지금. 아, 이제야 슬슬 나오네. 그래도 두 번 더 깨야 되는데? 정말 플레이 타임 잡아먹으려고 이렇게까지 이악 물고 용을 쓰는가나. 어, 이게 누구지? 음, 절대 안 닿게 가야겠다. 음, 다음에 이거 죽는다. 에이, 이런 걸로 놀라기는. 음, 절대 안 놀라지, 이런 걸로. 음, 음. 아니, 저런 걸로 놀랄 시기가, 어, 너무 지났어. 아, 열 개나 남았어? 운 안 좋으면 세 번까지 깨겠는데? 세 번 더 깨야겠는데, 운 안 좋으면? 뭐야, 저게? 뭐임? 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뭐, 뭘, 갑자기 다가올 것 같아. 자, 살짝 작전상 회피. 후퇴, 후퇴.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임들은 왜 죄다 그, 그 발걸음 소리 에이에스엠알이 되는 거야? <laughs> 어?
구 번이네? <laughs> 어, 진짜. 두 번 더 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두 번 더 깨야 된다, 이거는. 오케이. 아, 이게 뭐야. 스킵, 스킵. 그래서 이거 아홉 개 다 보면 뭐 해주는 건데? 오케이. 자, 다섯 번째. 저게 뭐야? 아, 누가 앉아있네. 왜, 어, 길 잃었어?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음. 한정판이요, 한정판. 어우, 씨. 아, 나는 진짜 어두운 게 너무 싫어, 진짜로. 어, 딴 거 다 모르겠는데 진짜 어두운 게 너무 싫어요, 그냥 진짜로. 어, 좀 곤란하거든요. 그냥, 어, 이거 누구세요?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아유, 이빨이 아주 고르시네. <laughs> 아씨. 저걸 놀래줘야 돼, 말아야 돼. 오케이. 멀쩡, 멀쩡. 야, 이거 누가 시체 유기해놨다, 여기다가. <laughs> 어, 누가 시체 유기해놨다, 이거. 어, 도와드려야 되나? 가, 가까이 가면 갑자기 막 손 튀어나와서 잡히는 거 아니지? 오 번. 뭐야. 어? 저 그림자 복도 아니야? 그림자 복도? 되게 멋있게 생겼냐? 그 그림자 복도에서 나오는 귀신 얼굴이랑. 자, 육 번. 여기서 남은 네 개가 한 번에 다 나와준다면? 남은 네 개가 좀 잘만 나와준다면? 이라고 말하자마자 멀쩡한 게 나와버리기. 아, 이런 젠장. 한 번 더 깨야 되네. 아, 아, 아니면 그냥 일부러 틀려버릴까? 일부러 틀리면 그냥 저 남은 네 개 보고 바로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부러 틀려버리자. 요번에 안 나오면.
안 나, 안 나왔는데 나왔다고 하고 일부러 틀리는 걸로. 영 됐지. 어, 이, 이제 그러면 이제 스무스하게 네 개는 나오겠지. 이 열 번 중에 네, 네 개는 나오겠지. 무조건. 어, 깜짝이야, 뭐야. 아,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이거 나머지 세 개가 다 나와와. 나머지 세 개가 다 나오잖아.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뭐 열, 그 열 번째, 십 번째 그 길까지 못 갔는데 세 개가 막 다 나왔어. 그러면 이제 나올 게 없잖아. 그러면 그냥 안 나오고 그냥 정상적인 것만 되나? 계속 오른쪽으로만 가면 되나? 궁금하네. 천장도 봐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아, 얘네가 조절해서 나와주나? 뭐야? 오케이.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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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빠우! 소리 놀래키는 게 제일 싫어, 그냥. 어? 어두운 거랑. 멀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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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 그대로. 오케이. 얘네가 알아서 조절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쟤 뭐야? 누나 쳐다봐요, 계속 다. 왠지 남은 하나는 저 가운데, 나, 가운데 있는 포스터일 것 같아. 요, 요 포스터. 요거만 빼고 다 바뀐 것 같은데? 오오오! 어휴, 그냥 있었으면 죽을 뻔했네. 어휴, 깜짝이야. 어이, 깜짝 놀랐네. 다 찾았다. 그럼 뭐야? 아, 나왔던 거 계속 똑같이 계속 나오는구나. 이제 랜덤으로 계속 나오는 거구나. 뭐가 뭐 붙어있다. 와우.
이렇게 해서 이제 십 번 도로까지만 가면 되지, 그럼. 그럼 뭔가 특별한 엔딩이 혁? 어, 뭐 없는데? 뭐지? 옆에서 누가 튀어나온다거나? 뭐야? 스킵도 없네, 이제. 아, 뭐야. 쿠로네코랑 같이 가는겨? 음, 귀여운 녀석. 음, 이거구만. 마지막 엔딩이랑 프레임이 삼십으로 고정인 게 조금 아쉽지 않았나 싶네요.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